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스캐너를 이용해서 이제 측정을 하고 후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오토캐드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대구 망우공원에서 찍은 건데요. 이걸 이제 신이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최종적인 데이터가 나왔을 때 이제 보여지는 화면을 제가 띄워 놓은 겁니다. 다음 보여주실 화면은 이제 오토캐드에서 보여지는 화면인데, 제가 썼던 측량기의 제품 이름은 일단 포커스 에스 삼오공, 제조사는 팔호고요. 자, 이 제품을 이용해서 제가 측정한 거를 이제 신에서 본 거, 지금 화면은 또 오토캐드에서 출력한 화면 먼저 보여드리고요. 제일 먼저 이제 우리가 측정하기 전에 설정해야 되는 부분이 해상도입니다. 이제 해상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해상도에는 이제 resolution이랑 퀄리티가 있습니다. 일단 resolution부터 먼저 알려드릴 건데, 자, resolution에는 뭐 일분의 일, 이분의 일, 뭐 사분의 일, 오분의 일, 뭐 이런 식으로 옵션들이 쭉 있어요. 자, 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은 실제 형상과 가장 비슷하게, 그러니까 실제 사진 보듯이 이렇게 출력이 가능한데, 이 같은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 취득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주로 쓰는 해상도는 사분의 일과 오분의 일인데, 측정 시간은 보통 한 삼 분에서 십 분 사이로 보시면 돼요. 주로 쓰는 곳은 야외나 큰 넓은 공간, 이제 공장 같은 그런 공간에 쓰시면 되고요. 팔분의 일과 십분의 일은 뭐, 뭐 주로 사용하진 않는데, 왜냐면 해상도가 좀 많이 떨어져요. 대략적인 형상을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취득하고 싶을 때는 팔분의 일과 십분의 일을 쓰시면 됩니다. 주로 쓰시는 거는 사분의 일과 오분의 일이 되겠고요. 후반부에 보여드릴 이제 최종 샘플링 했는 데이터는 이제 해상도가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이 해상도 기준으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어, 이제 실제 이 해상도에 따른 출력물을 보시게 될 거예요. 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지금 화면에서는 이제 해상도에 따른 화질 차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삼십이분의 일, 십육분의 일은 실질적인 데이터로 쓰기에는 약간 부족하죠. 근데 십분의 일과 사분의 일을 보세요.
거의 실제 모습과 비슷하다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캐드에서 출력을 하게 되면 실제 씬에서 보는 해상도와 많이 좀 더 화질이 떨어지게끔 보이거든요. 그래서 십분의 일보다는 사분의 일 이상의 해상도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이제 오토캐드로 출력을 했을 때 결과물을 봤을 때, 어, 작업하기가 좀 더 편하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오분의 일과 사분의 일 정도의 해상도를 제가 추천하고 있습니다. Resolution을 이제 저희가 설정을 하게 되면 높은 값과 낮은 값, 예를 들면 사분의 일과 삼십이분의 일의 차이는 스캔이 수평 방향으로 회전하는 속도가 틀려요. 사분의 일은 삼십이분의 일보다 회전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천천히 돌기 때문에 예, 같은 공간에서 포인트를 취득하는 개수가 많아져요. 당연히 빨리 돌면 그 포인트 개수가 줄겠죠. 그래서 그 해상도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막상 출력을 했을 때 포인트 개수가 많이 차이가 나요. 시간도 차이가 나는 거고요. 퀄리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퀄리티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좋아요. 이 엑스, 삼 엑스, 사 엑스, 뭐 사 엑스 이상 이렇게 했는데 이 엑스는 잘 쓰지 않습니다. 음, 스캔 시간이 짧은 만큼 아무래도 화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아까 resolution이나 퀄리티가 같이 좋아야 주워지는 포인트 개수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resolution이 높다고 화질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Resolution이나 퀄리티나 같이 좋아야 됩니다. 보통 주로 많이 쓰는 게 삼 엑스나 사 엑스예요. 네. 그러니까 뭐 공장 내부 같은 경우에는 삼 엑스 해도 되고요. 그다음에 야외에서는 사 엑스 정도의 어, 퀄리티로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실질적으로 사 엑스 이상은 거진 쓸 일이 있을까 싶습니다. 지금 화면은 퀄리티에 따른 화질 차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일 엑스와 사 엑스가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보통 한 삼 엑스 이상을 제가 추천을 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삼 엑스 이상을 해야 이제 출력을 했을 때 원하는 퀄리티가 나오실 거예요. 일 엑스, 이 엑스는 측정하는 시간은 빠르지만 결과물에 대해서는 만족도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삼 엑스와 사 엑스 이상을 하면 측정 시간은 한 삼 분에서 오 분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퀄리티를 높게 설정을 하시면 스캐너의 수직 방향 회전 속도가 느려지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를 낮게 설정하면 수직 방향의 회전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resolution 설명했을 때와 같이 이게 빨리 돌게 되면 그만큼 같은 공간에, 공간에서 주워지는 포인트 수가 적어져요. 그래서 화질은 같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resolution과 퀄리티는 항상 적정하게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원하는 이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고요. resolution만 높게 설정을 한다고 퀄리티는 낮게 설정을 하고 하면 결과물은 뭐 실제로 원하는 결과물을 얻지 못하고 어? 왜 이렇게 좀 화질이 떨어지지? 이런 느낌을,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적정한 resolution과 적정한 퀄리티가 필요합니다. 스캐너에서 이제 경사 보정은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하지만 어, 너무 이렇게 기포가 빗나가 있으면 자동으로 수정을 안 해줘요. 적당히 이제 눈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의 허용치 안에 들어오게 되면 지금 상단에 화면 보이듯이 이게 제일 왼쪽에 이게 오케이고요. 이 도 이상 그래도 자동 보정을 했는데도 이 도 이상 빗나간다 라고 하면 지금 좀 노란색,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줘요. 이때는 이제 스캐너 다리로 이제 기포를 맞춰 주셔야 돼요. 기포를 대략적으로 맞춰주면 어느 정도의 허용치가 들어온다 그러면 제 왼쪽에 화면에 보시듯이 회색 불빛으로 바뀌면서 자동으로 보정을 해줍니다. 스캔 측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자, 측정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스캐너가 수평 방향, 자, 망원경은 수직 방향으로 회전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첫 번째는 일단 먼저 포인트부터 줍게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레이저를 이제 쏴서 포인트를 취득을 먼저 하게끔 되어 있고요. 회전하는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그 다음 회전은 지금 천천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사진을 찍습니다. 포인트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사진을 취득해서 그 포인트에다가 취득한 사진의 색상을 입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과물을 보면 포인트의 색깔이 입혀져서 실제로 사진 보듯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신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스캐너로 취득한 데이터를 어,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제일 먼저 프로젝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제 제가 인터불고 뭐 성문, 제 이름 이렇게 입력을 해놨는데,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면 피씨에 폴더가 생성이 돼요. 근데 그 용량이 한 대략적으로 요 정도 작업을 했을 때 한 이백 기가에서 삼백 기가 사이 정도의 하드 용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일반 하드가 아닌 에스에스디로 작업을 했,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렇게 작업방 폴더가 생성이 되면 이제 뭘 하셔야 되느냐, 스캔을 찍어왔던 데이터를 이제 씬에서 불러와야 되죠. 그래서 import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어, 그래서 파일을 끌어다가 저기다가 집 넣게 되면 데이터가 자동으로 불러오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작업은 이제 프로세싱이라 해서 이거를 했을 때 이제 스캐너에서 인식하는 파일이 아니라 씬에서 인식하는 파일로 먼저 변환을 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지금은 뭐냐, 각각의 이제 위치에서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생성이 돼요. 그러면 이제 클러스터를 생성을 해서 각각 위치에 스캐너에 집어넣고 이제 정합을 하는 거예요. 붙여줘야죠. 각각의 위치에 있던 사진과 포인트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지금처럼 뭐 오차가 다 표시를 해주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뭐 일 센티미터 또는 이 밀리미터, 제일 큰 오차, 작은 오차 이렇게 보여줘요. 아마 각각 클러스터끼리의 이제 오차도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적정한 수치가 나왔다면 이제 작업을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정합 과정까지 끝나게 되면 이제 전체 모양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그런 식으로 찍었던 형상들을 쓰리디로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잔디 쪽은 이게 풀잎이 있다 보니까 빈 공간들이 생성이 되, 되는데, 지금처럼 이제 건물이나 바닥은 어, 생각보다 잘 나온 게 보이시죠? 실제 사물 보듯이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번씩 저렇게 공중에 떠 있는 장상들이 보이는데 저런 건 왜 생기는 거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찍힌 거예요. 음. 무빙 필터에서 삭제는 가능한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 그 작업은 굳이 안 하셔도 뭐 큰 문제는 안 되실 거고요. 자, 지금 보시듯이 상단에 있는 그림, 자동차 이런 것들이 아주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거리는 저희가 타겟을 이용해서 한 십 미터 간격으로 찍었고요. 음, 이렇게 타겟 위치도 표시가 되죠. 음, 이런 식으로 찍으면 이제 하나의 건물의 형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빈 공간이 없게끔 찍고 싶으시다면 이제 스캔 위치의 간격을 좀 한 오 미터나 삼 미터 촘촘하게 찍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스캔 데이터가 보여집니다. 이 성문을 하나 찍는데 시간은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제 성문 바깥이랑 이제 계단 위로 올라가서 우리가 저기 안쪽도 같이 찍었거든요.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시간이 소요된 것 같습니다. 이제 찍다 보니까 이제 해가 떨어지게 됐는데, 보면 이제 위에 계단 올라가 보면 조금 어두워요. 어, 밑에는 해가 있을 때 찍었고, 하고 지금 계단 쪽 보면 또 잔상이 생기죠. 저 잔상은 뭐냐 하면 물 청소를 하고 난 후라 이제 물 때문에 빔이 반사돼서 그래요. 그래서 물기가 없을, 없을 때 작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이 있다면 이렇게 난반사라든가 구멍이 생기게 돼요. 음. 이런 식으로 계단 올라가서 또 스캐너 한번 찍었고요. 실내도 보시면 밑에 나무 데크로 되어 있는데 나무의 이제 표면이라든가 기둥의 재질 이런 것들이 취득이 잘 됐어요. 그리고 컴퓨터 사양은 좀 좋으셔야 돼요. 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컴퓨터는 잘 모르지만 제가 컴퓨터 조립할 때 한 칠백만 원 정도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일반 컴퓨터로 이 작업을 하시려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후처리가 완료하는 데까지 시간은 제 컴퓨터는 한 두 시간 정도면 끝나는데 일반 컴퓨터로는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두세 배 정도 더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한번 나머지 구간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위에 천장 되게 선명하게 잘 나왔죠.
지금 보시는 거는 오차가 최대 오차가 일 센티미터입니다. 거의 오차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오토 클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만들어서 생성을 해서 제가 원하는 부분만 또 잘라낼 수 있어요. 방법이 있는데, 지금처럼 옆에 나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 난 순수하게 구조물만 보고 싶다 할 때 지금처럼 이제 박스를 이용을 해서 원하는 부분만 보실 수도 있고, 또 출력할 때도 원하는 부분만 또 출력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위치도 이동이 되고 회전도 가능하시고, 이렇게 박스를 이용해서 크기를 조절을 해서 제가 원하는 부분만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게 클라우드 수가 너무 많게 되면 나중에 이제 출력을 할 때, export 할 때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피씨에서 딱 오토캐드에서 이제 불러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클라우드 수가 너무 많게 되면 많이 버벅여요. 어, 저도 이 성문 전체를 이제 export해서 제가 봤을 때 제 피씨도 나쁜 피씨가 아닌데 상당히 버벅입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면도 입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랬을 때 작업 효율이 안 나요. 음, 그래서 지금처럼 적정한 사이즈의 크기로 줄여주는 작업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작업을 얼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캐드나 다른 프로그램들을 이용한 작업 효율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나무 부분은 거의 다 삭제를 했습니다. 제가 나무를 가지고 뭐 따로 볼 게 없기 때문에 중요 구조물만 남겨두고 지금처럼 다 이제 지우는 거죠. 음. 반대로 박스 안에 거 표시할 수도 있고 박스 밖에 있는 것만 표시도 가능합니다. 하고 출력을 할 때 이 박스를 여러 개 만들어서 부분 부분으로 내보내는 것도 가능하세요. 부분 부분 잘라서 내보내는 것도 가능하세요.
어, 그래서 이 성문 전체가 아니라, 그래서 뭐 위에 지붕을 날려서, 아, 나는 저기 그 계단 위에 올라가는 그 기둥 있죠. 그것만 보겠다. 그 부분만 잘라내는 거예요. 근데 그 부분만 잘라내서 캐드나 뭐 빌드잇이나 이런 게 불러들였을 때 빠르죠. 어, 빠르고 아무래도 이제 회전하면서 봤을 때 다른 구조물에 의한 가리는 부분도 상당히 어, 소거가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측 클릭해서 export를 하게 되면 그 부분만 이제 제가 원하는 파일로 변환이 가능하십니다. 자, 요 작업은 시간이 좀 걸려요. 한 몇 시간씩 걸리죠. 자, 오토캐드에서 이제 한번 불러와 봤습니다. 출력물을 보이시죠? 캐드에서도 그렇게 뭐 씬에서 보는 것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화질이 나쁘진 않아요. 지금처럼 이제 전체를 한 번에 출력을 하게 되면 조금 느려집니다. 보는데. 근데 이제 확대를 해서 봐도 돌의 재질이라든가 이런 게 표시가 되죠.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냐? 지금 보시듯이 이게 모든 이 사진의 점들이 포인트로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캐드에서 포인트끼리 연결해서 선으로 연결하는 것도 가능하시고, 그 선을 따로 빼서 작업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위치에 이제 성벽의 돌을 치수를 재고 싶다. 사람이 뭐 스카이 점보라든가 이런 크레인에 올라가서 자를 들고 재는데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래서 스캐너로 하게 되면 이 모든 작업들이 캐드에서 가능해진다는 거죠. 캐드에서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다. 지금처럼 작업하는 거를 잠시 한번 보실게요. 지금처럼 포인트 따라서 선을 그리고 이 선을 바로 이제 잘라내기를 해서 예? 보실 수도 있어요. 돌려가면서 보실 수도 있고요. 뭐 웬만한 캐드에서 할 수 있는 작업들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능하다 보시면 돼요.
씬이랑 비교하면 아무래도 화질은 이제 오토캐드에서 보는 게 조금 떨어져요. 하지만 뭐 작업하는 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반 도면 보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이미지와 포인트가 같이 있는 게 작업하기가 훨씬 편하죠. 지금 보이듯이 아까 씬에서 보여드릴 때는 진짜 그림같이 나왔는데 지금은 약간 빈 공간도 보이고 그렇죠. 근데 이것도 피씨 사양에 따라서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보여드릴 게 뭐냐, 지금 건물이 약간 기울어져 있죠. 이거를 얼라인을 이용을 해서 수평으로 맞출 거예요. 임의의 선을, 수평선을 하나 그려 주시고요. 수평선을 기-, 그려 주시고 저 라인에다가 이 건물을 저 수평에 맞게끔 얼라인 할 거예요. 대상점, 근원점 지정을 해서 옮겨주는 거죠. 건물이 딱 수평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도면 작업할 때 얼라인 자주 쓰시죠? 그것도 포인트 클라우드에서도 같이 쓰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지금 또 보여드릴 게 뭐냐, 지금 저기 상단의 지붕 때문에 기둥을 또는 벽체 단면을 보실 수가 없어요. 이렇게 건물 단면을 보고 싶을 때 잘라내는 법. 어, 포인트 클라우드 누르시면 상, 이제 우리 오토캐드 메뉴바가 바뀌어요. 하고 지금처럼 이 사각형의 단면이 하나 생깁니다. 그러면서 건물이 잘라지죠. 이제 기둥 단면을 보고 싶다. 저 높이에 맞춰서 자르시면 되고요. 높이를 다르게 바꾸고 싶다 하면 저기 있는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고요. 높이를 내가 원하는 높이만큼 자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르면 건물의 벽체 외곽 라인만 이렇게 보실 수도 있으세요. 건물의 단면을 잘랐다면 이게 이제 슬라이스라는 명령어도 있어요. 단면을 자르고 그 폭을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세요. 더 정확한 외벽에 이 라인을 그리실 수 있죠. 그러면 이게 왜 좋으냐? 하단, 중간, 상단 이런 식으로 외벽을 따고 거기에 따른 건물의 기울기 이런 것들이 바로 확인이 돼요. 그런 작업을 할 때 지금처럼 잘라내기, 슬라이드 이런 게 중요하고요. 자르고 이런 작업이 가능하다면 기둥이든 뭐든 모든 구조물에 대한 기울기라든가 또 뭐 처짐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처짐도 슬라이스 이렇게 하시면 처짐도 보실 수 있으시고 모든 이 구조물에 대한 이 안정성 평가가 가능하시게 되는 거죠. 그리고 캐드에서는 이 지금처럼 슬라이드 쳤을 때 라인이 보이시죠? 이게 전부 다 포인트인데 저희가 필요한 건 선이죠. 점들을 연결한 선. 오토캐드에서는 어떤 게 지원되느냐? 이 선을 자동으로 연결해 줍니다. 자동으로 연결해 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이 있을 때 지금처럼 뭐 단면 선 추, 뭐 선 추출, 어 뭐 원하시는 옵션을 선택을 해서 예, 작성을 누르면 오토캐드 내에서 자동으로 이 포인트 클라우드 기준으로 선을 그려줘요. 자동으로 그려줍니다. 당연히 이게 뭐 옵션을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오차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옵션만 잘 건드릴 줄 아신다면 선, 지금처럼 선을 자동으로 그려줘요. 근데 지금처럼 왜 이 필요 없는 선들이 생기죠? 이게 뭐냐? 공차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공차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그래서 먼 거리에 있는 것도 얘는 선으로 연결해 버려요. 옵션만 선택을 잘 하시면 전혀 문제가 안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캐드에서 작업하는 작업 방법들은 제가 추후에 다시 영상을 한번 더 만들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